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삼성전자. 오늘 좀 이 내용 여러분들 다들 뭐 삼성전자에 대해서 투자하시는 분들 요 정도는 아시겠지만 제가 그래도 부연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이제 밤에 기사를 보고 있다가 갑작스럽게 이런 소식들이 나왔죠. 바로 마이크론에 대한 깜짝 실적이 발표가 됐습니다. 자, 미국에서도 메모리 반도체가 정말 안 좋을 것이다. Winter is coming 기억나시죠? 모건 스탠리에서 나오는 윈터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벌써 깜짝 실적이 공개됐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데이터 센터 근거로 D램 낸드 수요가 지속적으로 늘겠다. 이 데이터 센터의 기반이 되는 게 바로 아마존 그리고 메타 요런 기업이에요. 이 데이터 센터가 굉장히 크게 지금 지어지고 있는 그런 속도가 너무 빨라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부분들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기사가 나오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1분기 추정 실적 벌써부터 뭐 삼성전자 77조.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clears throat> 괄호 안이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에요. 18%. 그리고 SK하이닉스는 지금 뭐 매출액의 40%가 넘어가는 그리고 166% 이상의 영업이익 증가세까지. 아, 정말 지금 그러니까 결국 정말 메모리 반도체의 봄이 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부분 오늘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 부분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선물 하나 빠르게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매일 하면 지루하죠. 자, 여러분 3월 마지막 대세 상승 종목이에요. 자, 여러분 이 종목 받아보실 분들 바로 어떤 종목이냐? 바로 세력 매집주예요. 자, 그냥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 메이저예요. 메이저 세력이 최근에 매집을 끝마친 종목이에요. 이 종목 받아보실 분들 위해 숫자 1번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이렇게 지금 보내주시면 과거에 이제 오토엔 같은 경우에 이제 3월에 추천 나갔던 것처럼 여러분들 1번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메이저 세력 매집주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 많이 이제 참여해 주시고 이제 2월에 3월에 큰 수익 못 내신 분들 반드시 이 종목 받아보시라는 말씀 드리고 다시 삼성전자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론 깜짝 실적에 대해서. 자, 지금 이 깜짝 실적이 왜 정말 중요한 거냐면, 원래는 지금 이제 1분기나 지난 4분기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시장에서 비수기로 좀 치부가 돼요. 자, 그래서 이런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일단 지난 3일까지 3개월 동안 매출액이 시장 예상치보다 한 2억 달러 정도 넘게 좀 책정이 됐는데 75억 5천만 달러를 뛰어넘는 77억 8,600만 달러라고 해요. 자, 영업이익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많이 올랐고 주당 순이익도 8.1% 이상 올랐습니다.
자, 그래서 이 비수기임에도 디램이 공급이 좀 많이 좀 나왔고, 낸드 플래시 같은 경우는 공급이 전 분기 대비해서 비슷한 수준을 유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느 정도 이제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키옥시아 이제 웨스턴 디지털 쪽인데 일본에서 최근에 오염 문제가 있었어요. 그것 때문에 공급이 조금 그쪽에서 줄면서 원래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낸드 플래시 같은 경우도 좀 줄어야 됐는데 이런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낸드 플래시 공급량이 전분기 수준을 유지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낸드 플래시의 성장률이 더 지금 여기 보시면 가팔라요. 30%. 자, 왜 이런 정도의 가파른 성장세가 나오냐? 자, 바로 디램 낸드 데이터 센터예요. 이 데이터 센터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건설돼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 요 세 기업은 마이크론, 하이닉스 그리고 삼전 요거는 기본적으로 디램에 딱 3개 남은 기업이에요. 그리고 낸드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그리고 이제 SK하이닉스, 그리고 키옥시아, 웨스턴 디지털 요렇게 3파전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디램, 낸드를 다 하고 있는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는 정말 사실 앞으로 기대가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거기에 이제 여러분들 최근에 키파운드리 하이닉스에서 인수를 했잖아요. 키파운드리 요거 인수에 대한 거를 공정위 거래까지, 공정위에 대한 허락까지 다 받았어요, 이제. 그런데 이거는 좀 이제 하이테크가 아니라 이제 8인치나 12인치 요런 쪽으로 가는 거고, 지금 하이닉스가 정말 또 중요한 소식 중에 하나가 바로 인텔 낸드 사업부 요 부분이에요, 또. 낸드가 완전히 이제 인텔계에 넘어오면 SK하이닉스가 키옥시아 웨스턴 디지털의 매출 수준을 넘어선다는 요 전망. 그래서 우리나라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앞으로 정말 기대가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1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는 시장 눈높이 이상으로 나오긴 좀 힘들다. 그러니까 1분기에는 아직은 그렇게 지금 증권가에서는 보고 있어요. 1분기까지는 그래도 예상치 자체가 어느 정도는 높게 잡혀 있어요. 물론 뭐 안 좋다, 계속 안 좋다, 안 좋다 했어도 예상치가 상당히 높은데 그 예상치보다 높이 깜짝 마이크론처럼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 정도 이상의 업황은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자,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반도체 업황이 개선되는 6월부터는 삼성전자의 시간이라고 해요. 그래서 자, 파운드리 얘기도 좀 해야 되고 하는데, 일단은 2분기 이상부터는 좋은 소식을 좀 가져올 수 있다라는 요런 소식이 오늘 새벽에 나왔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좀 떨어졌어요. 그런데 왜 이렇게 6월부터 좋은 시간이 오냐라는 부분을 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이 주식에 지금 계속해서 뭐 마이크론도 그렇고 삼성전자 실적 좋다, 뭐 영업이익 좋다 계속 그러고 있는데, 결국은 주가를 발목 잡는 게 바로 파운드리다라는 부분이에요. 파운드리 수율이 계속 궤도에 오르지 못한다라는 부분인데, 여러분들께 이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6월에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바로 3나노 요거에 대한 GAA 공정, 요거를 시장에서 이제 선보이는 그런 시기가 이제 6월이에요. 근데 제가 좀, 이게 참 수율이, 왜냐면 6월부터 삼성전자 시간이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지금처럼 주가가 눌릴 때 파운드리 차라리 지금 TSMC 같은 경우는 밀어버렸잖아요. 내년으로 그냥 밀어버렸어요. TSMC는 안 된다, 수율 안 나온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한다 이거예요. 삼성전자 아직도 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막 5나노 이런 쪽도 조금 7나노나 5나노나 뭐 좋아지긴 했지만 생각보다 좀 천천히 오고 있는 부분도 있는데, 이게 3나노 될까? 여기 굉장히 의구심을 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막상 6월부터 좋아진다라고 이런 기사가 좀 있지만 결국에 이때 갑자기 3나노 파운드리 이거 안 좋다 그러면 또 발목 잡는, 주가를 발목 잡는 또 하나의 어떤 이슈가 되거든요. 자, 그러니까 뭐 메모리 반도체가 아무리 좋아도 항상 소식은, 이 주식에서의 어떤 시장의 소식은 좋은 거는 반영을 못하고 안 좋은 것만 반영하는 게 사실은 시장의 성리예요. 그런데 이 생리가 있는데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주가라는 게 이런 주가가 한 번 랠리가 시작되면 이만큼 올라요. 그건 시세를 내는 건데 그 이후에는 진짜 1년에서 2년, 3년까지도 내리기도 해요. 근데 한 분기, 한 3개월 동안 이걸 대부분 매일마다 오르는 게 주가가 아니에요. 딱 어느 시간까지 계속 기업은 좋아, 이게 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기업은 좋아지고 있다, 좋아지고 있다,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하는데 주가는 좋아질라다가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요렇게 가요. 주가라는 게. 근데 요게 거의 보통 한 분기 정도에 몰려 있어요. 이게 3개월을 채 못 가요. 2개월에 3개월 정도 이런 큰 주식들은 그런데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한동안 눌려 있다가 또 한 번씩 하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주식에서 보유가 중요한 건데 기업의 가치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건 여러분들도 아는 사실일 거예요. 파운드리 같은 경우에 수율은 안 나온다고 하지만 수주는 꽉 차 있는 부분이고, 수주가 꽉 차 있어서 21조를 투자해서 미국에 있는 파운드리 공장이 23년부터 돌아간다는 것도 사실이고, 자, 요런 업황들이 굉장히 좋긴 한데 우리가 보기에는 주가적인 측면에서 계속 이 발목을 잡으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주가는 항상 1년을 보유하든 2년을 보유하든 2, 3개월에 모든 상승이 모여 있다라는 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도 6월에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6월도 못 올라갈 수는 있어요. 이게 이제 배당에 따라서 삼성전자가 꼭 크게 올라가는 시간은 배당을 받는 시기더라고요, 보니까. 그때가 되면 배당이 확실하게 나오는 이유는 결국은 배당이라는 것 자체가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에서 떨어져 나오는 그런 자금인데, 뭐 9조 이 정도 이제 배당금을 하고 그랬는데 이게 더 올라가서 막 13조까지도 배당을 한다, 뭐 요렇게 지금 얘기가 어느 정도는 나오고 있는데, 배당할 시기까지 혹시 기다려야 되나? 아니면 6월에 이럴 수도 있죠. 파운드리 그 공정수율이 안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악재 털고 마지막으로도 올라갈 수도 있어요. 아, 요거까지 안 되나? 요렇게 한 다음에 개인 매물 완전히 소화하고 올라가 버릴 수 있는데, 제가 이 말씀 드릴게요. 수율. 이 수율은 알고리즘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알고리즘 뭐냐면 A가 안 되면 A, B, C 뭐 이렇게 있는데 이게 안 되면 또 돌아가서 또 하는 거예요. 또 돌아가서 또 하고 요 게임이 수율 경쟁이에요. 반도체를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국민성하고 굉장히 잘 맞는다는 게 무한도전이에요. 무한도전. 그러니까 수율은 시간이 지나면 결국 나와요. 왜냐면 메모리 반도체나 지금까지 뭐 5나노 했던 7나노 했던 이런 것도 시간이 지나면 나왔거든요. 그러면 그게 6월이 아니라 내년으로 조금 이렇게 밀려서 수율이 좋아질 수도 있다라는 부분까지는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이게 수율이 영원히 문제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기에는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좋아지는 거예요. 수율은 불가능한 건 없습니다. 하지만 그 무수한 시행착오 끝에 올라가는 게 수율이에요. 이게 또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최대 장점 중에 하나죠. 메모리 반도체 웨이퍼 깎고 또 돌리고 돌리고 안 되고 또 돌리고 계속하는 게 사실은 반도체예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치킨 게임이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조금 어감이 조금 이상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정말 삼성전자 기다리시는 분들 정말 6월까지만 한번 견뎌보시고 6월 이후에 혹시나 큰 하락이 나오잖아요. 이때 마지막 최대 매수 타임이 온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자, 영상 마무리 짓겠고, 제가 이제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배당금에 대해서도 또 한번 여러분들께 영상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